안녕하세요. 당분간 뉴질랜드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코로나가 아니라 코로넷이에요. <laughs> 코로넷 피크에 왔어요. 안녕하세요, 현수님.
안녕하세요. 네.
<laughs> 어떻게 어제 뭐 맥주 맛있게 먹었어?
너무 맛있었어요.
<laughs>
어제 거기 카드로나에서 슬로프를 바라보면서 먹었는데, 아, 진짜,
이야, 진짜 내가 차만 안 갖고 왔으면 같이 먹으면 진짜 짱인데.
예, 진짜 너무 인생 맥주였어요. 인생 맥주.
아, 정말 맛있지?
예, 예, 예,
그 맥주가 여기 카드로나 그쪽에, 아, 카드로나요. 와나카 쪽에 수제 맥주.
예. 아, 어쩐지, 예, 보리 맛이 팡팡 터지더라고요.
맛있어. 정말 맛있어.
예, 예.
자, 몸은 괜찮아?
조금 저리긴 하는데, <laughs> 그래도 열심히 타야죠.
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막 빡세게 달리면 안 되고 살살살살 달려야지, 며칠 투어를 아무 문제 없이 진행할 수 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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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러게요.
<laughs> 무리하면 안 돼.
예,
아, 지금 올라오면서 내가 여기 현지인한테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리마커블에 눈이 없대네?
예, 예, 예.
<laughs>
여기도 저도 좀 아까 전에 좀 일찍 와서 한번 내려가 봤는데 눈이 중간중간 다 쓸려가지고 예, 눈이 막 흙이 다 보이고 좀 그런 상태예요. 그리고 어제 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늘이 사람이 제일 많은 거라 그러더라고요. 예.
어제가 오늘이? 오늘?
한 지금 예, 오늘이요, 오늘이요.
왜?
모르겠어요. 저 오늘 그 정류장에서도 보니까 이렇게 많을 줄 몰랐다고 다들 그러고 있거든요.
진짜 나도 밑에 주차장 7번까지 있는데 4번에 대고 셔틀버스 타고 올라왔어.
예, 예. 아, 그렇구나.
그런 경우가 있네. 그리고 또 지금 리프트도 자꾸 멈추는 게 사람이 많이 타서 저러거든.
예. 아,
사람이 한꺼번에 많이 걸리면은 저래 저래.
아, 아, 그렇구나.
예. 아, 자꾸 자꾸 멈추더라고. 아까도 멈췄잖아.
예.
자, 어쨌든 그래도 왔으니까 여기저기 왼쪽부터 해서 쭉 한번 달려봅시다.
예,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와, 티바 타고 제일 보면서 오른쪽 정상에 올라왔어요. 아, 우리 티바 평생 처음 탔을 것 같아.
아, 지금 여기서 처음 타봤어요. 저 오늘 이게 제일 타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아, 진짜? 아, 이 힘든 거를.
예. 아니, 그래도 이게 항상 보는 거랑 타는 거랑 좀 다르잖아요.
<laughs> 두 번이나 탔어. 한 번은 혼자 탔고 둘이 탔는데 어땠어?
예.
뭐가 달라?
아, 이게 처음에 혼자 탈 때는 놀이기구 타는 느낌도 좀 나고 재밌었는데, 이게 둘이 타니까 의외로 되게 힘드네요.
아, 그치.
예. 예.
여기 힘 버텨주면은 잘못해서 친구 거 스키 씹고, 그럼 중간에 넘어지고 막 그래.
예. 예. 예.
사실은 위험해, 이게 되게.
예. 아, 그럴 것 같아요.
예, 그리고 또 여기 지금 눈 상태가 좋아서 그렇지 다른 데서 티바 막 깊게 박히면은 막 루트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온다고.
예. 예. 예.
레일처럼.
예.
그러면 진짜 막 넘어지고 난리가 나지.
아, 이거 중간에 넘어지면 보는 사람도 없는데 진짜 위험할 것 같아요.
자기가 알아서 가요.
그러니까요. 네.
그래도 여기 티바도 있고 그래서 여기 백컨트리도 되고 저 위에서 저 한번 내려와 볼 수 있겠어 저기?
아, 아, 여기 보는 거랑 아까 저기 위에 섰을 때랑 여기서 보는 거랑 느낌이 달라요. 예, 여기서는 내려갈 수 있어 보이는데 아까 섰을 때는 진짜 절벽 같았거든요.
여기 파우더도 좀 있고 이쪽에 이 요면만 내려오면 이 파우더 좀 탈 것 같은데?
예. 그러니까요. 중간까지만 내려오면은 어떻게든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케이, 그럼 올라가서 내려가.
예. 예.
난 일로 갈게.
아. <laughs> 예.
<laughs> 안 타, 안 타. 눈이 파우더 좀 내려야 타는 거고 그냥 저런 거 타면 위험해, 위험해.
예. 예. 예.
뭐 내려왔다고 뭐 폼 내려고 하는 거나 내려가는 거지 저런 거 타면 안 돼.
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 오케이, 이제 저쪽으로 저 키드존 한번 넘어갔다가 제일 끝에까지 넘어갔다가 점심 먹읍시다.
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
저 키드존 가서 한번 봅시다.
예.
와, 이 세 번째 정상에 올라왔어요. 야, 이쪽은 완전히 빙하도 잘 보이고 엄청나요?
저게 빙하인가요?
가까이.
저게 빙하인가요?
아, 저 넘어서.
엄청나네요.
엄청나요 지금.
바람도 엄청난데요.
야, 크게 크게 얘기해줘야 돼.
바람도 엄청난데요? 바람도.
이쪽은 바람이 많이 불지 저쪽보다.
예.
이 세 군데 다 느낌이 어땠어 이게?
아, 이쪽이 경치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예, 빙하하고 그다음에 바로 밑에 그 퀸스타운하고 호수가 같이 동시에 내려다 보이면서 예, 맞은편에 저기가 리마커블 산이라면서요?
아, 저 아래. 리마커블도 보이지.
예, 예. 너무 멋있는데요. 예,
풍광은 끝내줘 진짜.
예.
설면도 재밌지?
설면도 재밌는 것 같아요.
<laughs> 무주야, 무주.
아, 예, 예.
용평이야, 무주야.
아, 거의 무주급이에요, 무주급.
<laughs> 무주급이야.
예, 거의 아주 미세하게 표면을 깔아놓은 눈이 하도 쓸고 내려가서 여기는 좀 없는 부분이 꽤 있더라고요.
<laughs> 여기 뭐 한국 느낌 나는 거야 그냥. <laughs> 이게 원래 파우더가 내리면은 이 아래 다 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재밌는 곳이에요.
예, 그럴 것 같아요. 올라오면서 보니까 눈만 쌓여 있으면 너무 재밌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.
오케이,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, 이따 내려가서 또 마지막 인터뷰 합시다. 저 아래 내려가서 한번 또 한마디 하자. 와, 다 끝났어? <laughs> 종 친 거야?
예, 오늘 종 쳤어요. <laughs>
<laughs> 종 잘 쳤네. <laughs> 오늘 아주 재밌는 날이었어, 아주.
아, 예, 되게 재밌게 탔어요. 예.
강습만 했지 뭐.
아, 그러게요. 아, 큰일 났어요. <laughs> 저만 재밌게 탔어요. 저만 재밌게.
<laughs> 슬로프가 뭐 어마어마하게 재밌고 그러진 않고, 그냥 여기는 이제 용평 느낌, 눈 안 용평, 눈 안 온 용평.
예, 예, 예.
<laughs> 아, 그래도 뭐 무주에서 많이 타가지고 이런 사면들 아주 쉽게 잘 타는데?
예. 예, 좀 그래도 많이 적응이 돼 있죠. 예. 눈이 없는 곳을 넘어가는 거라든지 뭐 이런 거에는 예,
<laughs> 아까 막 나무 사이, 나무 밟고, 나무 tree run이 아니라 트리 <laughs>
예. Full run, full run. 여기 full run이에요, full run.
그러네.
예,
풀이 막 다니고 돌도 막 지나다니고, 아주 돌맛도 좀 많이 보고 풀맛도 많이 보고 오늘은 눈맛을 못 봤어.
예, 예, 예.
<laughs>
그래도 다양하게 맛을 봤으니까 저는 좋은 하루였다고 생각해요. 예.
그래, 세 군데째고.
예.
내일은 우리 저기 저 맞은편 보이는 리마커블 갑시다.
아, 저기가 리마커블인가요?
아, 리마커블.
여기서 보이네?
아, 그래. 리마커블 가서 내일 또 한번 타보고.
예. 예.
리마커블은 또 분위기가 또 살짝 다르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을 수 있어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뭐 이럴 수도 있지.
예.
맛있는 거 먹읍시다.
예.
아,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녕.
예.
안녕!
안녕!
<laughs>